알로에 젤은 미용 산업에서 가장 가치있게 생각하는 식물 중 하나이다. 건강상 수많은 이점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알로에는 수렴 성분, 항생 성분, 보습 성분을 갖고 있어 젊고 잡티 없는 피부의 재생을 촉진시켜준다. 가장 좋은 천연 정화제이자 상처 치료제이기 때문에 일광 화상 및 기타 피부 손상을 치료하는 데 탁월하다. 이러한 상처는 피부에 자국을 남기거나 조기 노화로 이어질 수 있다. 알로에의 대부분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고 항산화 효소로 산화 손상을 방지하는 다량의 비타민 A, C, E를 함유하고 있다. 알로에 베라의 효능을 누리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100% 자연 그대로를 사용하는 것이다. 이 글에서는 수제 알로에 젤을 만드는 간단한 방법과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한다. 수제 알로에 젤 만드는 방법. 알로에 젤은 만들기가 쉽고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미 상업용 제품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지만 환경을 보호하고 화학 보존제를 피하기 위해 유기농으로 만드는 것이 가장 좋다. 재료: 알로에 잎 3개, 레몬즙 1큰술, 10ml, 밀배아유 1큰술, 10ml. 만드는 방법. 젤을 준비하기 전에 먼저 5일 동안 식물에 물을 매일 준다. 이렇게 하면 가장 좋은 상태의 젤을 추출할 수 있다. 5일이 지나면 잎 3개 또는 필요한 만큼 잘라낸다. 측면의 가시를 잘라 물이 담긴 그릇에 적어도 24시간 동안 담가둔다. 알로인이라는 독소 물질이 배출되기 때문에 3, 4시간마다 물을 갈아줘야 한다. 24시간이 지나면 칼로 잎을 세로로 잘라준다. 숟가락이나 주걱으로 젤을 퍼낸 뒤 그릇에 담아준다. 비타민 E 및 기타 항산화제로 알로에의 효능을 강화하는 레몬즙과 밀배아유를 첨가한다. 그릇에 모든 재료를 넣고 하얗고 진한 크림이 될 때까지 살짝 빠른 속도로 섞어준다. 달걀을 젓는 기구는 사용하면 안 되기 때문에 원한다면 믹서기를 활용해보자. 완성된 크림을 뚜껑이 있는 유리 용기에 넣어준다. 오랫동안 보관하려면 냉장고에 넣는다. 사용 방법. 필요한 만큼의 크림을 덜어내 환부에 도포한다. 짧은 시간 내로 효과를 보고 싶다면 일주일에 3회씩 반복하는 것이 좋다. 알로에 젤을 사용하는 방법. 알로에 젤의 가장 큰 효능은 피부를 관리하기 위해 매일 사용해도 된다는 것이다. 알로에는 독특한 영양 성분을 갖고 있으며 피부에 사용했을 때 어떠한 부작용도 일으키지 않는다. 알로에 젤은 다음과 같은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 피부를 깨끗하게 하고 재생하며 수분을 보충한다. 막힌 모공을 청소한다. 다양한 유형의 여드름을 치료한다. 피부 발진이나 염증을 진정시킨다. 잡티, 흉터, 물집을 줄여준다. 여드름, 블랙헤드, 화이트헤드를 예방한다.
햇빛의 부정적인 영향을 줄여준다. 화상을 진정시킨다. 튼살을 줄이거나 예방한다. 지루성 피부염이나 건선으로 인한 가려움증이나 비듬을 조절한다. 조기 노화를 예방한다. 피부의 탄력을 선사한다. 박테리아를 줄여준다. 뒤꿈치의 건조함 및 갈라짐을 치료한다. 보다시피 천연 알로에 젤은 만들기가 매우 쉽고 피부 미용을 위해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 이제 알로에 젤을 만드는 법과 사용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으니 자주 활용해서 광이 나고 아름다운 피부를 가꿔보자.